안녕하세요, 다이프랜드입니다. 오늘은 M6D 어, 제품에 대해서 어, 펌웨어 업데이트랑 언어 변환하는 거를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영상처럼 제품을 샀는데 어, 한문밖에 안 된다는 분들이 계시고요. 또 이렇게 저희 제품도 이런 모델들이 일부 있습니다. 펌웨어가 업데이트 안 된 것들이죠. 그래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봤습니다. 저희가 현재 판매 중인 제품의 그 하단에 가보시면 지금 영상처럼 쭉 밑에 하단에 내려보시면은 아, 저희가 그 펌웨어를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그 링크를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저기를 복사를 하셔가지고요, 새창 띄우기를 하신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아, 보시는 것 같이 저희 다이프랜드 카페에서 이렇게 펌웨어를 업데이트 할 수 있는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. 아, 이게 다운로드를 받으셔가지고 압축을 푸시면 됩니다. 압축을 푸신 폴더를 들어가 보시면 제일 위에 첫 번째 에이피피 점 유피지에이 업그레이드 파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파일이 하나 있어요. 이거를 그 M6D 폴더로 이동을 하시면 돼요. 이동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동 복사만 완료된 상태에서 끝내시면 돼요. 이렇게 보시다 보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모델 번호가 나와 있고 지금 그 폴더가 보이죠. 근데 이게 가끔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어, 내 드라이브를 가셔가지고요, 장치 관리자로 가보시면 내 디스크 관리라고 있어요. 여기서 이게 가끔 충돌이 생겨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폴더, 그러니까 드라이브 위치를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U로 해놨는데 이게 뭐 이렇게 인식이 안 된다는 분들은 이 부분만 바꿔주시면 아, 나머지들은 바로 인식이 돼요. 그래서 껐다가 다시 나오시면 인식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지금 이 그 M6D 폴더에다가 옮기기만 하시면 돼요. 이 파일을 에이피피 점 유피지에이라는 파일을 이동 복사만 하시면 돼요. 아, 영상처럼 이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잠깐 멈춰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통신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. 이 상태에서 뭐 움직이거나 아니면 유에스비를 빼거나 하면 안 되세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옮긴 게 다예요. 이게 파일을 옮기고 나서, 그리고 나서 그 엠육디를 이동을 그 유에스비를 빼고 전원을 연결해서 세팅을 하시면 돼요. 제가 지금 하고 나서 영상을 지금 올리는 건데, 지금 보시면 아까 한 문밖에 안 나왔던 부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다 지금 한문밖에 없죠. 지금 변환 배터리 이 작업 작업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들 다 한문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업데이트 하고 나면 스페인어부터 시작해서 일본어, 영어, 중국어 이렇게 몇 개 국어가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한국어를 일단 변경을 해놨고요. 뭐 영어로 하셔도 되고 각각 언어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.
아직 안 하셔서 지금 누군지를 몰라요.
여기서 중요한 건 유에스비만 연결하셔야 돼요. 유에스비만. 유에스비만 연결하시고 나머지는 그 전원 연결 별도로 하지 말으셔야 돼요. 그럼 아무것도 안 떠요. 그래서 유에스비만 연결한 상태에서 이렇게 업데이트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분 남성동 가시.